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시를 연고로 한 고양 캐롯 점퍼스 농구단이 창단식을 열고 공식 출범을 알렸습니다. 고양특례시 연고프로팀 고양 캐롯 점퍼스 프로농구단이 지난 25일 고양체육관에서 창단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창단식에는 이동환 고양특례시장을 비롯해 시의회 의장, 대우조선해양건설 김용빈 회장, KBL 총재, 농구단 대표이사 허재 등이 참석했습니다. 창단식에서는 감독 및 선수단 소개와 함께 구단명, 공식 엠블럼, 마스코트 대길이가 공개됐으며 구호와 응원가 퍼포먼스가 진행됐습니다. 이동환 시장은 고양 캐롯 점퍼스 프로농구단 창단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새롭게 출범하는 농구단을 위해 고양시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겠다며 10월 개막하는 2022-2023 시즌에 멋진 활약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PS 김세영입니다.